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포르쉐 신형 카이엔입니다. 삼 세대의 부분 변경 모델이에요. 아, 신형 카이엔. 아, 요거는 뭐, 뭐 설명할 필요도 없죠. 뭐 이거 뭐 그냥 카이엔이잖아. 그냥 조금 바뀐 카이엔이에요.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아, 카이엔은 사실 포르쉐를 살린 차이죠. 이천이 년도에 처음 나올 당시만 해도 포르쉐는 그렇게 돈을 잘 버는 회사가 아니었어요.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는 스포츠카들, 구일일이나 박스터 같은 이런 스포츠카들, 그리고 몇몇 실패했었던 에프알, 엔진이 앞에 있고 뒷바퀴 굴리면 하는 아우디에 뭐 어쩌고저쩌고를 가지고 만든 뭐 이런 것들도 다 실패했었어요. 하는 것마다 다 실패하던 포르쉐가 아우디, 폭스바겐이랑 같이 만든 에스유브이 바디를 갖고 카이엔을 딱 만들 때만 해도 초반부터 욕 엄청 먹었었죠. 정말 못생겼다. 이게 팔릴까? 포르쉐가 또 이상한 짓 한다. 또 망하겠네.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대박이 났죠. 포르쉐 잘 달리는 건 알겠는데 맨날 뭐 둘만 타거나 뭐 혼자 타거나 이거밖에 안 되잖아. 작아서. 가족들 태울 수 있는 포르쉐는 없을까 하던 사람들이 카이엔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에스유브이 붐이 막 일었거든요. 세단이나 뭐 스포츠카나 이런 거는 조금 좀, 좀 그렇지 않아요. 안전하게 에스유브이, 든든하게. 요런 분위기 속에서 카이엔도 이게 대박이 나죠. 카이엔을 만들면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파나메라도 만들고 구일일도 더 멋있게 만들고 박스터도 더 멋있게 만들고 지금의 포르쉐가 된 거예요. 지금의 포르쉐를 만든 카이엔. 예, 요거는 삼 세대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카이엔이 이천이 년도에 처음 나왔고 일 세대 모델은 아마 한, 한 팔 년 정도 팔았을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라이프 사이클보다 포르쉐가 좀 길죠. 그리고 이 세대는 아마 이 세대도 한 칠, 팔 년 정도 팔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 삼 세대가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는데 예, 우리나라에 조금 늦게 들어왔죠. 하여튼 이천십칠 년도에 나오고 올해 사월 상하이 모터쇼에서 부분변경 모델이 최초 공개가 됐고요. 팔월 달에 한국에 이렇게, 이렇게 공개가 된 겁니다. 자, 뭐 전형적인 부분 변경이에요. 디자인 쫙 보시면은 일단 페이스리프트. 예, 얼굴 바뀌었어요. 얼굴. 뭔가 약간 둥글둥글한 것들이 뭔가 이렇게 딱 각진 걸로 조금 바뀌었어요. 헤드램프도 그냥 이렇게 약간 둥글한 삼각형이었는데 딱딱 각이 좀 생겼죠. 그러면서 전체적인 크기가 좀 커졌어요. 그리고 밑에 이런 것들도 조금이나마 더 기존보다 각이 딱딱딱딱 잡힌 듯한. 그래서 포르쉐는 약간 둥글둥글하고 뭔가 언제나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뭉쳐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이번에 카이엔은 딱딱 짜맞춰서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와, 요런 거도 조금 감탄스럽네요. 그냥 요런 은색 장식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주간주행등인가? 이게? 주간주행등인가? 무슨 등인가? 잠깐 방향지시등 잠깐 켜볼게요.
어우, 그 뭐 이렇게 방향지시등으로 들어오네. 이게 사실 라디에이터 그릴에 이게, 이게 핀이거든요. 어, 핀인데, 야, 요 정도 굵기로 여기다가 조명을 집어넣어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조명 집어넣으면 멋있겠지. 그런데 일반 자동차에서는
야, 거기에 조명 들어가려면은 이거 원가가 훅 올라가.
그래서 대부분 포기를 하는 데다가 여기다 그냥 조명을 넣네요. 그것도 주간주행등이 됐다가 방향지시등을 켜면 주황색으로 바뀌는 그런 등을 이렇게 넣는 이런 게 포르쉐예요. 그리고 헤드램프는 이렇게 네 개의 뭐 표시가 있는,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예전 헤드램프랑 구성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보도자료 사진에서 봤었던 거는 이게 아니고 엘이디도 네 개로 뭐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헤드램프도 있었는데 그거는 오늘 여기에는 전시가 안 된 것 같아요. 자, 하여튼 그냥 뭐 전형적인 부분 변경이에요. 예, 여기 앞에 부분 라디에이터 그릴과 범퍼 그리고 헤드램프를 포함한 요 앞부분 요거 전체를 바꾸면서 이제 본닛도 새로 바꿨죠. 헤드램프 형상이 바뀌다 보니까 본닛도 새로 바꿨고 아마 요 펜더부터는 아마 기존 거를 그대로 쓴 것 같습니다. 옆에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 예, 옆에 패널 여기 문짝이라든가 이런 것도 기존 거를 그대로 쓴 듯 하고요. 휠도 뭐 휠은 여러 가지 중에 선택을 하는 거겠지만 요것도 예전에부터 있었던 휠인 것 같은데요. 휠 생긴 게 막 새롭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포르쉐에서 원래 있었던 휠 같은 게 이 전시차에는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카이엔에서 가장 눈에 띄게 바뀐 거는 뒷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빨간 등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쭉 가는 거는 뭐 기존이나 똑같죠. 근데 이제 빨간 등이 이렇게 이제 입체적으로 이렇게 막 튀어나와 있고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요 빨간 등을 이렇게 감싸는 주황색 등, 방향지시 등이 이렇게 감싸면서 들어온다. 근데 가장 큰 변화가 예전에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포르쉐가 딱 찍혀 있고 번호판이 그 밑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번호판을 밑으로 딱 내리고 여기를 매끈하게 해서 뒷모습이 기존이랑 요 신형이랑 싹 달라 보이죠. 예전에는 쿠페 모델만, 카이엔 쿠페만 번호판이 밑으로 가고 여기를 매끈하게 해놨었는데 이제는 그냥 카이엔도 여기를 매끈하게 하고 번호판을 밑으로 내렸다. 그래서 뒷모습이 한층 깔끔해졌다. 자, 근데 아유, 근데 이렇게 뒤 엉덩이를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서는 와이퍼를 여기다 딱 붙여놔가지고 조금 깨져. 요즘에는 현대기아도 막 위에 다 이렇게 숨겨놓고 하는데 포르쉐가 여기다, 예, 예, 포르쉐도 뭐 이럴 때가 있는 거지. 포르쉐라고 뭐 언제나 다 좋지 않잖아. 현대기아가 더 좋을 때도 있는 거지. 띠리릭 띠리릭. 자, 이 실내가, 실내가 많이 바뀌었어요. 물론 요 문짝이나 요 여기 뭐 요런데 이런 형상, 예, 이런 형상은 바뀐 게 없는데 여기 뭐 계기판이라든가 가운데 화면이라든가 이거 여기 부위, 여기 부위가 싹 바뀌었죠.
타이칸에서 썼던 부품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일단 약간 커브드 화면으로 계기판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타이칸에서 봤던 게 여기로 들어왔죠. 그리고 요 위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요 차에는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적용이 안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화면, 그리고 동반석의 화면, 앉으면은 요게 밝아지는데, 이렇게 앉으면은 이렇게 앉으면 밝아지는데 동반석에서도 여러 가지 기능을 즐길 수 있도록 화면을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요거 다 타이칸에서 봤었던 거잖아요. 그리고 요 가운데가 확 바뀌었는데 에어컨 송풍구가 좀 특이해요. 마치 막혀 있는 것처럼 생겼어요. 저쪽을 보여드리면 되나? 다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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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혀 있는 것처럼 생겼거든요. 공기는 훅 하고 잘 나옵니다. 아, 요것도 또 신기하네. 그리고 계기판 옆에 이 기어 노브를 타이칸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에 있던 기어 노브가 없어졌죠. 그러면서 여기가 상당히 깔끔해졌습니다. 딱 필요한 것만 있죠. 에어컨 조절하는 거, 그리고 뭐 통풍 시트나 이런 거 조절하는 거, 그리고 오디오 조절은 요거 하나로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수납 공간, 여기 수납 공간, 여기는 이제 휴대폰 무선 충전 장치가 들어있죠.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을 여기다 들어가서 할 수 있고, 그리고 원래 있던 컵홀더, 그리고 원래 있던 요 센터 콘솔, 뭐 요렇게 돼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요 앞에 이 대시보드가 타이칸에서 봤었던 여러 가지 디테일들로 많이 바꿨다. 기어 노브가 사라지면서 깔끔해지고 여기 기어 노브 조그맣게 들어갔다. 이렇게 에스유브이답게 손으로 딱딱 잡는 이런 것들이 있어서 막 차가 막 이렇게 에스유브이 이럴 수 있잖아요. 오프로드 가면은 그때 요거라도 잡고 있을 수 있게, 운전하시는 분은 요거 잡고선 가지만 동반석에 앉은 분들은 안전벨트 하고 있어도 뭔가 좀 자꾸 지탱해야 될 때가 필요하거든요. 에스유브이에는 이런 그립들이 그래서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요 뒤에 귀한 분들을 모시면은 조금 타이트하게, 예, 조금 타이트하게, 예, 요 정도로 앉아서, 요 정도로 앉아서 운전을 하는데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자, 요 정도인데, 예. 자, 요 정도. 예, 주먹 한 뭐 세 개 반 정도 들어가는 꽤 여유롭고요. 그리고 발을 요 밑에 이렇게 쭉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여유롭게 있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와 독립적인 에어컨 조절 장치, 그 다음에 열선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직도 재떨이랑 시가라이터가 있네요. 그리고 뒤에 유에스비 C 타입 두 개가 이렇게 돼 있고, 뒷좌석 등받이 각도 조절이 이게 제일 누운 거고요. 세우면은 요 정도. 이렇게 뒤에 짐을 많이 넣을 때는 이렇게 세워서 앉을 수도 있죠. 그리고 예, 이렇게 편안하게 릴렉스를 하면은 좀 더 누워도 될 것 같은데 한 요 정도까지만 눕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걸이, 예, 팔걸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시트가 앞뒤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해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뒤에 짐 많이 실을 수 있죠. 여기서도 이렇게, 예, 눕혀서 앉을 수 있고, 시트를 이렇게 접으면은, 예, 딱 접히고요. 그 다음에 짐 공간까지 이렇게 평평하게 연결이 됩니다. 트렁크 한번 가볼게요.
자, 전동식 트렁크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어, 트렁크 공간 요 정도 네모 반듯하게, 예, 뒷바퀴가 불쑥 올라온 것을 이렇게 막아서 네모 반듯한 짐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박스 같은 걸로 실을 때 편안하게 이렇게 짐 적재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안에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죠. 스페어 타이어 따로 없고, 여기다가 서브우퍼를, 부메스터 서브우퍼를 여기 안에다가 인클로저를 해서 이렇게 집어넣었고, 여기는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살렸네요. 요 정도입니다. 신형 카이엔. 근데 요게 카이엔의 기본 모델이에요. 브이식스 삼 점 영 삼백오십삼 마력짜리. 요게 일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의 몇 가지 옵션을 좀 더한 모델인 것 같아요. 자, 신형 카이엔 삼 세대 부분 변경 모델, 여기까지만 보기엔 조금 아쉽죠. 저쪽에 가면은 카이엔 터보 지티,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카이엔 중에 가장 비싼 카이엔 쿠페의 터보 지티가 저기 전시가 됐는데 그건 잠깐만 보죠.
미디어오토,
네, 카이엔 터보 지티고 요거는 이번에 들어온 카이엔 중에 가장 비싼 거예요. 아마 이억 얼마 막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여기 뭐 일단 딱 비싸 보이잖아요. 좀 피제로 타이어 들어가고 뭐 이렇게 많이 들여다 보이고 뭔가 대단해 보이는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 앞에도 보면은 저거보다는 훨씬 더 강력해 보이죠. 막 주먹이 막 들락날락거리고 아주 강력하게 보이는 그런 front view 딱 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랑은 달리 포존 헤드램프가 이렇게 독립적인 엘이디로 이렇게 따다닥 돼 있잖아요. 아까 봤었던 게 저렴한 버전이고 요게 이제 고급 버전이고, 요게 매트릭스 엘이디 뭐 막 이런 걸 거예요. 자, 그리고 요런 데도 막 카본으로 막 되어 있고, 뭐 요런 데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실내도 보면은 막 이렇게 뭐 스웨이드 막 이런 걸로 된 것만 봐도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막 올라갈 것 같잖아요. 그리고 요거 사 인승입니다. 아까는 오 인승이었는데 지금 요거는 네 명 타는 걸로, 뒷좌석도 각각의 독립적인 버켓 시트 비슷하게 이렇게 허리를 어느 정도 감싸는 시트로 돼 있어서 네 명이 아주 이 과격한 드라이브를 즐길 수도 있게 이렇게 된 거고요. 그다음에 뭐 이런 거 뒤에 이거 막 이렇게 이런 거 다 비싸 보이잖아요. 카본으로 되고 다 비싼 거예요. 리어 스포일러가 요렇게도 되어 있는데 이게 일정 속도가 되면은 요렇게 올라오죠. 요렇게. 예, 요렇게 올라와서 실질적인 뒤를 낮춰주는 downforce 효과를 내주죠. 카이엔 쿠페 이렇게 뒤에 따라가 보신 분들 저랑 비슷한 생각 <laughs> 하셨으려나 모르겠네. 카이엔 쿠페 이렇게 요렇게 올라가면은 이럴 정도로 약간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디 트렁크 열린 거 아니야?
요거는 이제 청소 모드를 해놓으면은 이렇게 올라가요. 세차를 할 때 에어건으로 이렇게 안에 있는 물을 불어낼 때 이렇게 하는 모드거든요. 하여튼 이렇게 열리면은 약간 트렁크 열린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들 정도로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downforce 효과를 내줘요. 네, 그리고 이제 요 뒤로 오시면은 예, 이렇게 딱 좌우로 연결되는 요 미등의 방향지시등 요런 조합은 똑같은데 여기 매끈하게 되어 있고 번호판 밑으로 내렸는데 이 머플러 보세요. 와, 막 불을 뿜을 것 같은데 막 두 개가 그냥 딱.
미디어오토.
카이엔 부분 변경, 카이엔 쿠페까지 잠깐 보셨는데 요거는 뭐 이렇게 보는 걸로는 성이 안 차잖아요. 차를 좀 빌려주면 좀 시승 좀 하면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 이제는 좀 뭐 빌려줄래나 모르겠네. 아직도 뭔가, 예? 시승하면서 욕 안 한다고 얘기했는데 예, 아직은 안 된다 그러네.
하여튼 신형 카이엔은 우리나라에서 가격이 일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부터 시작이 되는데 우리나라 가격이 조금 다른 나라에 비해서 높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만 몇 가지 옵션들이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KOREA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시면은요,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으로 선택이 돼 있어서 아예 선택조차 안 되는 항목들이 몇 개 있어요. 예, 이를테면은 앞좌석 통풍 시트, 요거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는 앞좌석 통풍 시트도 선택하는 탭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그 탭조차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적용된 게 몇 가지가 있어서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일억 삼천삼백만 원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다른 나라, 미국 홈페이지나 이런 데 가면은 완전 베이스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했을 때 일억이 안 되는 카이엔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나라별 가격 정책 또 옵션 구성에 대한 차이니까. 예, 근데 요거는 조목조목 따져볼 필요가 있어. 우리나라에만 삼천만 원어치를 기본 옵션으로 넣어준다라는 건데 요거는 한번 조목조목 좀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 천만 원어치만 넣어주고 일억 삼천삼백일 수도 있잖아. 요거는 한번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든지간치 앉아가지고 컴퓨터 이렇게 보면서 한, 한 세 시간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신형 카이엔 예, 삼 세대 부분 변경 모델 둘러봤는데 오늘 여기서는 뭐 실내에서 배기 사운드도 못 들어보고 좀 답답하잖아요. 조만간 빌려서 예, 시승 해볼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 요거 먼저 사신 분 있으면은 뭐, 뭐 연락 주시면은 감사히 타겠습니다. 예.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